하나님이 이 시간 말씀을 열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성령께서 같이 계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찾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나의 삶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봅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창세기 십팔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자를 통하여 소돔의 멸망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는 그곳에 살고 있는 자기 조카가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성에 의인도 살고 있을 것인데 하나님 모두를 멸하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중요한 이유 중 한 가지는 그분은 신뢰할 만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판결과 판결에 있어서 그것이 굽어 있거나 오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정복사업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셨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최고 심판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의로우신 재판장, 그리고 공의를 선포하시는 심판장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서 재판하시며 그리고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생애 마지막 책입니다. 그 마지막 부분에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의롭고 공의로운 심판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이 세상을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목적은 의와 불의를 가려내기 위한 것입니다. 악을 심판함으로 선한 이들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거룩하다는 것은 그분께서 이 죄를 용납하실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지만은 죄의 결과로 다가오는 사망을 면제하지 않으십니다. 자비 하나님께서 죄악을 존재하고 번영하는 것을 용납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의 재판관 되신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이든 가나안 사람의 죄이든 관계없이 모든 죄에 대하여 전쟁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선하든 악하든 그들의 편에 서셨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편에 서 계신 것이 아니라 의의 심판자로서 그 자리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했다고 해서 다른 민족들보다 그들이 더 뛰어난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가나안 땅에서 벌어진 전쟁을 우리가 이해할 때에 이스라엘이 공의로워서 그들의 손으로 심판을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 공의를 이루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 쫓아낼 그 민족들을 내 앞에서 멸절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십니다. 내가 지금 너희를 써서 너희를 심판하지만 너희가 그들을 닮고 그들을 배우고 그들과 같이 행동할 때에 너희에게도 동일한 심판이 이르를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의 역사를 살펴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방의 손길을 통하여 그들을 치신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죄악에 빠졌을 때, 가증한 일들을 행하였을 때, 하나님에게서 떠났을 때에 다른 이방을 통하여 이스라엘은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멀리 가지 않고 그들의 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방을 통한 심판을 허락하셨는데, 여리고를 무너뜨린 이스라엘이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멈춰섰을 때 아이성에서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누구의 편이냐에 달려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바라보면 하나님의 정복전쟁은 완전히 다른 성격을 지니게 됩니다. 고대부터 많은 나라들은 이웃 나라를 정복하기 위하여 수많은 전쟁들을 치러왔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서 수행하셨던 전쟁은 고대 세계부터 있었던 인간들의 전쟁과는 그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었습니다.
내가 타인의 땅을 약탈하고 그들을 압제 아래 두며 그들을 통하여서 물질적인 욕망을 만족시키려는 자신의 자리를 높이고자 하는 이기적인 목적으로 이 전쟁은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인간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과 영광을 위하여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 땅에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 시작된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의 개념을 이해하는 또 다른 핵심적인 가치는 그분께서 통치와 주권자라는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자로 나타나실 때도 이것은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을 용사로 묘사할 때에도 이것은 중요합니다. 무기를 들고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과 어울리지 않는 모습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로운 전쟁을 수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의를 위하여 죄와 싸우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계십니다. 용사로서 여호와는 심판자로서의 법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것을 세우시고 또한 그것이 지속되도록 하기 위하여 싸우시는 분으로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율법이 있으며 그분은 그것을 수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질서 안에서 서지 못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공의는 하나님의 정부의 속성이고 그 가치가 훼손되었을 때 그것을 바로잡기 위한 심판을 하나님께서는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수행하신 이 전쟁은 결코 전쟁의 승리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정의와 평화의 회복이 그 전쟁의 목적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싸워 이기는 것을 선으로 여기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통하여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세우고 평화를 회복하는 것을 그 목적에 두셨던 것입니다. 서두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땅에 일어난 모든 일들을 주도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그분이 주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오해와는 달리 그곳에서 일어난 그 전쟁의 목적은 특정한 세력의 승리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심판자 되신 하나님의 공의의 성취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의 못지않게 사랑도 이들의 죄에 대한 심판이 집행되어야 한다고 요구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통치자이실 뿐만 아니라 보호자이시다. 그분께서는 반역에 고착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파멸로 인도하지 않도록 그들을 죽게 하신다. 가인의 목숨을 살려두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죄를 처벌하지 않고 방임하는 결과가 무엇인가를 온 우주에 예증해 보여주셨다.
우리는 세상에서 올바른 재판관이 있지 않을 때에 어떠한 문제가 생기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죄를 용납하고 그리고 억울한 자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을 때에 사람이 사는 세상이 얼마나 악한 곳이 되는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의의 재판장께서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죄악을 두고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관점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수행한 이 전쟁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분이 무엇을 세우기 위하여 어떠한 목적으로 이 전쟁을 허락하셨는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을 이루시는 의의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더 깊이 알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불안과 염려와 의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세상에 하나님께서 의의 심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의 주권을 가지신 주께서 이 땅을 올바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에 우리가 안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이 아름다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